네, 안녕하세요. 주식 단타 불기둥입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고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주식 단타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같이 종목도 그리고 기업도 그리고 단타하는 방법도 같이 공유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연습을 하는 시기를 갖고 여러분들도 한번 실전 매매를 나중에 하셨으면 하는 기회도 가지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단타. 일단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 것. 자, 두 번째, 단타 좀 쉽게 생각을 해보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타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자, 무조건 급등주 매매를 해야 된다. 자, 맞아요. 단타는 급등주 매매가 오히려 좀 더 수월한 면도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은 초보자분들이 수월한 좀 면은 있어요. 왜? 거래량이 활발하다니까 자, 수익률이 커지죠. 자, 1%에서 뭐 3%, 5%까지 수익도 낼 수 있고, 많으면은 뭐 10% 이상도 수익을 낼 수도 있고요. 이게 장점이에요. 대신에 자, 급등량이 너무 심하면은, 핸들링이 너무 심하면은 자, 이게 또 손실도 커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제가 좀 선호하는 것은, 저도 뭐 이런 급등주 매매를 간혹 합니다. 네, 그래도 제가 선호하는 것은 눌림목. 자, 눌림목 박스권 매매를 저 주로 해요. 눌림목 박스권 매매. 자, 일봉 기준으로 해서 눌림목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한다. 자, 충분히 이러한 자리에서 좀 안정적으로, 자, 장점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손실도 적게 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단점으로는 자, 수익이 좀 적을 수 있다는 거. 자, 1, 2%, 좀 많으면 3%에서 5%. 자, 이 차이입니다. 제가 주로 하는 것은 눌림목 매매 박스권인데, 자, 뭐 1, 2% 또는 3%, 5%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고, 안정적이고 장점으로는 그리고 손실도 적게 볼 수 있다. 왜 막 급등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떨어지더라도 그냥 간단하게 손실 볼 수도 있고, 자, 급등하는 종목들은 떨어지면 툭 툭 떨어지면은 바로 대응 못하면 또 손실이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저는 후자 쪽을 많이 연습했고, 그것을 통해서 자, 매매를 하는 습관을 갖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할 건데, 자, 삼강 엠앤티라는 종목이에요. 자, 풍력주죠. 풍력주고, 자, 그 중에서도 육상이 아니라 이제 해상이죠. 해상 풍력 관련 종목이에요. 하부 구조물.
자, 물에서 바닷가에서 설치를 할 수 있는 이런 하부 구조물 관련 자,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이 지금 뭐 15%, 뭐 20%, 뭐 급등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기껏 해봐야 뭐 10%, 10% 상승 눌림목, 8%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자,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러한 구간에서도 충분히 좀 안정적으로 여러분들도 많은 연습을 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굳이 20%, 30% 그런 종목 매매를 안 하더라도 자, 이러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찾아내서 연습하는 습관들을 들이면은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실전 매매 종목 한 내용들 통해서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10월 1일부터 날짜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저는 5분봉, 30분봉, 60분봉, 가끔씩 1분봉, 가끔 1분봉 봅니다. 주로 보는 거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봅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뭐 1분봉, 3분봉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이거는 사람마다의 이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이것저것 한번 대입을 해보고 자기랑 잘 맞는 거, 자기랑 잘 맞는 것을 한번 찾아보고 그거에 맞게끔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은 거기에 이제 익숙해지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연습을 통해서 도움이 많이 되셔야 된다. 익숙해지는 게. 자, 그래서 한번 매매 내역을 볼게요. 저는 5분봉 위주로 좀 보고요. 자, 처음 매수한 거 여기 여러분 buy. 자, 최근에 증시 흐름이 많이 안 좋았어요. 자, 일단은 하락을 하고 나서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는 판단 미스, 매매 실수, 매매 실수가 나왔죠. 매도를 못했어요. 매도를 못하고 자, 여기서 매도했어요. 자, 여기서 그냥 약수익으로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거의 본전치기죠. 자, 여기서 본전보다 뭐 0. 한 2, 3%, 0.23%로 뭐 매도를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매수를 해서 자, 여기서 매도를 못하고 자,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는 판단 미스. 최근에 증시가 갑자기 퍽퍽퍽 떨어지면서 같이 영향을 받았고 그렇게 좋지 않았던 흐름을 보여준 상태에서 자, 여기서 매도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매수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매수, 여기서 다시 매수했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하고 자, 여기서 전량 매도 했고요. 왜? 자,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 저항대 여러분, 저항대. 주가 빠지고 반등 나오고 눌림목 나오고 반등 나오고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여러분들. 매도 저항대. 자, 우리가 주로 다루는 게 뭐라고요? 지지저항, 박스권. 자, 요것만 위주로 여러분들 충분히 많이 공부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자, 여기 저항대. 자, 여기가 저항대예요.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매수했어요, 여러분들. 매도하고 다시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매도했어요. 전량 매도. 그리고 나서 자, 여기서 자, 이 가격 부근에서 매수했습니다. 자, 이 가격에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다시 돌파하는 시점에서 자, 여기서 매도했어요. 자, 매도했고, 그리고 자, 여기 저항대였던 자리, 자, 지지라인으로 바뀐다. 저항은 지지라인으로 바뀐다. 저항대였던 자리는 지지라인으로 바뀐다. 여기서 매수했는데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어요, 더. 자, 그래서 올라올 때 여기서 매도. 자, 올라올 때 매도. 자, 이 가격대 여기 저항대. 저항대에서 자, 매도를 했습니다. 자, 저항대 부분에서 여기서 매도를 했고요. 다시 한번 자, 갭 시가 상승 하락 조정해서 자, 다시 한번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 매수, 전량 매도, 전량 매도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여기서 매수 못했어요. 안착한 걸 보고 나서 여기서 매수했어요, 여러분. 매수했고, 자, 여기서 전량 매도. 자, 이 가격대죠. 자, 이 가격대에서 전량 매도, 전량 매도 하고 나서 이 가격대에서 다시 매수. 여기서 분할 매수했어요. 일단 1차 분할 매수했고, 그리고 추후에 다음 주에 흐름을 봐야겠죠. 자, 다음 주에 추후에 저는 뭐 한 요 정도까지 분할 매수할 생각 의사는 있습니다. 요 정도까지, 이 간격까지 분할 매수할 의사는 있고, 자, 그리고 떨어지지 않는다면 분할 매수는 이젠 그만하고 그냥 1차 매수했던 것만 수익을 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여기서 왜 매수할 것인지, 왜 매도할 것인지를 충분히 공부를 하면은, 자, 이러한 박스권을 그려서 하면은 충분히 조금씩 보인다라고 좀 말씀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 여기서 매수한 상태고요. 자, 그리고 나서 눌림목이고 반등 나온 상태고, 자, 현재 가격에서만 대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 종목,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골라내보고, 자, 한번 지지저항을 따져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할 건지, 한번 연습하는 습관도 들이면은 추후에 향후에 도움이 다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앞으로 꾸준히 이러한 영상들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공유도 하고 공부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 간단하게 뭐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